가수 황영웅이 음악 프로그램 국가가 부른다의 특별 MC로 참여한다는 소식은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 소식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전체 음악계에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평소 그의 무대 위 카리스마와 가창력에 감탄하던 팬들에게 이번 MC 도전은 그의 다재다능한 모습을 새롭게 발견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황영웅이 처음으로 음악 프로그램의 MC 역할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전문성과 무대 장악력은 어떠한 실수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름대로의 스타일로 진행하는 동시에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통찰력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을 이끌어갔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상위 10명의 가수들조차 그의 MC 능력을 칭찬하며 이는 분명 황영웅에게 커다란 자신감을 부여했습니다. 김성주 MC가 건강상의 이유로 불참했는데 불구하고 그는 프로그램의 짧은 비디오 메시지를 통해 황영웅에 대한 신뢰와 칭찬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선후배 간의 존중과 신뢰는 황영웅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관객과 참여 아티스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의 성실한 준비와 전문적인 태도는 분명히 관객들에게 훌륭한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의 준비 과정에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투자되었으며 그의 성장과 변화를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황영웅의 MC 역할은 관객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그에게 MC의 새로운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의 자신감과 무대 경험은 모든 도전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의 노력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그는 이 도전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넓히고 싶었습니다. 사랑스러운 외모와 재치 없는 성격으로 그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가수들과 더욱 가까워졌고 그들의 음악적 재능을 탐구하기 위한 지적이고 독창적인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그의 대화 방식은 진정성 넘치고 특별했으며 그는 항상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황영웅은 인터뷰에서 이 특별한 MC 역할에 대한 긴장감을 표현했지만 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그는 한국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으며 관객들은 그가 앞으로 더 많은 흥미진진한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놀라운 성공은 그의 노력과 재능, 그리고 그의 끊임없는 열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